자, 오늘 휴먼 폴 플랫 엔딩까지 가겠습니다. 고. 아. <laughs> 뭐야. 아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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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. 나 여기서 개짓거리 했지? 일단 이걸 풀어야겠군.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 원돈이군. 내 생각에는 저게 배고, 그지? 저게 배야. 저게 배니까 일단 저걸 띄우자. 저걸 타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? 또 어디서 이렇게 귀여운 배를 갖고 왔어? 바다에 띄우고 여기 있는 물을 흘러내리면 저 배를 타고 가면 될 것 같아. 왜 못 올라가지? 됐어. <laughs> 뭐지? 이게 아닌가? <laughs> 이게 아니에요? 아, 이거 설마 저기에 있는 저건가? 아, 저거네. 아, 저거네. 저기 올라오는 거구나. 내가 안 타고 와서 저기 밑에 있잖아. 이걸 타고 왔으면 편하게 왔을 텐데 말이야.
이거를 여기다 걸어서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걸 거야. 아이, 걸어. <laughs> 에헤, 좀 걸어줘라. 야야야. 아야. <laughs> 씨발. 야, 이거. 됐지? 이거를 이제 제끼면, 그렇지. 무너지면서 넘어가고. 아, 막 물이 빠지진 않네요. 출발하자. 가자. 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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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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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샷될 뻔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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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컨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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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트롤. 잡아. 오, yes. 아야, 이게 다야? 여긴 뭐지? 아, 나 저거 타. 여긴 뭐야? 저 비상구 표시가 있어. 뭐지? 여기에 비상구 표시가 있지? 저 버튼 누르면 열리나? 버튼인가 이거? 띡 띡 띡. 버튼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아이씨. 띡.
띡. 띡. 아니네. 이게 뭐임 그럼? 뭐야? 이거 타야지. <laughs> 아. 개 무거워. <laughs> 근데 아까 보니까 이거 코업 되는 것 같더라. 둘이서 할 수 있나봐. 개신기해. 결국엔 저걸 타야 되는구만. 아, 이거 어떻게 탈 수 있는 방법 없을까? 되게 좋아 보이는데. 안 되나봐요. 오늘은 정석으로 가기로 했으니까. 예. 계신다고요? 어. <laughs> 어, 어, <laughs> 어, <laughs> 오, 예. 빨리 꺼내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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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따단. 야, 근데 이걸 어떻게 운전해? 맨날 자빠지는데. 저기까지만 갈까? 이게 점점 길을 안 알려주는 추세인가봐? 개불편하다, 이거. <laughs> 다 왔어. 조금만 가면 돼. 이 배는 좀 좋아 보이는데? 여태까지 탔던 배들에 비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됐다. 이게 바람이 부는 건가? 이게 이렇게 하면 조종이 되나? 저거부터 이게 궁금해. 되는 건가? 내 마음대로 이렇게 되나? 이렇게 하면 어디로 가는 거야 얘 지금? 잠깐만. 오, 야, 개 좋다. 아닌가? 저 큰 배로 가면 큰 배도 조종이 가능하대요. 신기하지 않음? 걸려버렸다. 어떡하지? 아, 이렇게 조종이 가능하네. 바람이 부는 방향이 있네. 신기하다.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빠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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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 빠꾸. 자, 한 번에. 아니. <laughs> 아니, 배 돌려, 배 돌려. 배 돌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돌려, 돌려, 돌려. 돌려, 돌려.
돌리고. 배 개쓰레기네요. 한 바퀴 싹 돌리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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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와, 개어려워. 절로 가야 되는데. 아, 지랄 맞아서 못하겠네. 안되겠다. 역시 운전은 몸으로 해야지. 머리로 하려 그러니까 안되네. 출발, 출발. <laughs> 벽 깨졌어. 도착. 예. 입에 타는 게 맞나? 야, 입에 진짜 운전 되는구나. 헉, 대박이다. 와! 진짜 된다. 와. 한쪽 손에는 이거 잡고. 자, 방향 틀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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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쪽으로. 와, 대박이야. 다 틀었지. 그 다음에 찰칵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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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시, 다시. 찰칵.
근데 이거 타는 거 아닌 거 같은데? 잘못한 거 같은데요? 이거는 처음에 했어야 될 거고 이거는 지금 타는 배가 아닌 것 같은데? 그죠? 잘못하고 있는 거 맞죠? 이래서 꼼수를 부리면 안 돼. 부딪힐 것 같은데. 너. 알아서 간다, 알아서 간다. <laughs> 야, 나 완전 성공한 리치요. 어? 나무배 하나, 어? 돛단배 하나 끌고 갔다가 거대 함선을 들고 왔어. 성공한 사람이야. 고향으로 간다. 응? 왜 못 가지? 아, 우리 동네 스케일이 너무 작아서 내가 못 들어가네. 에이씨. 옙. 아니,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뭐, 어머, 어머. <laughs> 아하. 옛날에 이집트 사람들이 어떻게 피라미드를 만들었는지 알아요? 뭐지? 이렇게 만들었음. 잠시만 영상 이따가 보여줄게. 나 지금 바빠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한 명이 더 있어야 돼. 이거 어떻게 혼자서 해?
들어! 이걸 들어야 끼지. 들어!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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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아야. 아야, 아야. 뭔가 되어가냐고? 그럼요. 지금 안 보여? 지금 내가 조금씩 굴리면서 <laughs> 바다로 가려고 내가 지금 하고 있잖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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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하면 안 돼, 이거. 잘못 생각했어. 안 해. 그럼 아예 여기가 아니란 소리야? 길이? 나 잘못한 거야, 그럼? 어? 저 사이로 나가는 건가? 아니, 물레방아 맞다고? 여기 이거라고? 그래? 얍. 아, 그럼 아까 처음에 길이 맞았네. 일로 가는 게. 아하. 여기 절로 올라가. 아하. 나 봤어요. <laughs> 나 봤어요. 뭘 해야 되는지 알았어요.
자, 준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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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해! 아! 아! 에이씨, 애초에 배는 갖고 노는 게 아니었잖아, 그럼. 왜 이렇게 딱딱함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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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열렸다. 저 열리는구나. 대박. 아야, 아야. 오. 아, 맵 극혐일 것 같은데. 이씨, <laughs> 왜 이렇게 무거워? 아야. 좀 껴줘라. 빠지나? 어, 빠지네? 오, 이게 개신난다. 이거 들고 가야지. 한쪽엔 이거, 한쪽엔 이거. 예. 오, 나 뭔가 멋있지 않음? 약간 탈춤 추는 것 같은데? 그대로 갖다 꽂으면 되겠네. 아야, 거기가 아니야. <laughs> 야, 잘못 들어갔어. 이렇게 하는 거야. 차착. 일로와, 다시. 넌 내 거야. 가져온 보람이 있다니까, 이게.
여기서 잘 봐. 여기다가 이거를 밑에다가 꽂으면 바퀴가 안 굴러갈 거 아니니? 뭐야, 빼도 되네? 이런씨. 내놔, 씨. 와, 이거 레알 개짱인데, 이거? 이거는 들고 다니면 진짜 대박이다. 이건 쓸모 되게 많겠다. 그죠? 방금 잘했는데, 아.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는 방법 있겠지? 이건 내가 가져간다. 아, 좀 되세요. 됐어. 여기다 빨간 선. <laughs> 빨간 선이요. 에이씨. 빨간 선. 빨간 선. 착. 그 다음에 파란 선. Yes. 일단 다음 맵을 좀 보자. 이거는 자, 이 박스를 못 가져가게 하기 위한 개주작인 것 같은데 저는 들고 가고 싶기 때문에.